황인범에게 이렇게 볼이 들어갔을 때 이기제 선수가 딱 여기까지만 가니까 황희찬 주기도 애매하고 이기제 주기도 애매한 거야. 왜? 상대가 이렇게 잡아버리니까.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서 결국 이기제가 이렇게 내리면 결국 이 공이 들어가고 여기서 황희찬에게 공이 들어가면 더 어려운 이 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끌고 들어가서 황희찬이 일 대 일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황희찬에게 이 대 일 상황이 놓여졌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 경기에서 사실 조금 의외였던 카드 하나는 사실 이기제 선수가 뭐 김민재 선수보다 먼저 나올 거라는 사실은 어느 정도 우리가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이기제 선수가 나오고 뭐 정승현이랑 설영우가 이렇게 나오고 박용우 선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에 황인범 카드를 먼저 넣은 거는 조금 색다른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랑 이재성 선수 공미로 나오고 황희찬 왼쪽에 이강인 우측에 조규성 공격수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오늘 뭐 이런 식으로 상대가 라인을 형성해서 수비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가져갔어요. 이런 상황에서 조규성 선수가 주로 이제 공격수 위치에 이렇게 서 있었고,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이런 위치에 서 있었고, 이재성 선수가 이제 이런 위치에 서 있고, 황희찬이 벌려 있고 이강인이 벌려 있는 상태에서 설영우가 이런 데 있고 이기제가 이런 데 있으면서 황인범이 가운데서 조율을 해줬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김민재 선수랑 정승현 선수가 이렇게 벌려서 우리가 축구를 전체적으로 가져간 느낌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경기장을 전체적으로 이제 다 볼 수 없다 보니까 뭐 정확히 이랬다 저랬다 이 모든 평가를 하기는 어려워요. 근데 이 경기를 보면서 전반전에 이제 또 이 아쉬운, 아 근데 오 대 영으로 이겼는데 또 아쉬운 소리 한다고 또 욕먹으려나 문도그? 어 근데 이런 게 있었어요. 전반전에 조금 아쉬웠던 게 여기서 설영우가 이제 이강인한테 패스를 주고 설영우 선수가 오버래핑을 이제 나갔잖아요. 그러면서 선수들을 이렇게 끌고 가고 이강인이 요런데 이렇게 들어왔을 때가 있어. 그럼 이런데 이강인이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여기서 이제 전반 초반에 아쉬웠던 건 이런 건 것 같아요. 이재성 선수가 이 하프 스페이스에다가 이렇게 띄워주게 됐을 때 상대 균열이 일어나면 요 사이에 요 공간이 열렸었거든요. 몇, 몇 장면 보면은 이강인이 안으로 들고 들어갈 때 답답할 때 보면은 요런 공간이 이렇게 열렸을 때 사실 여기서 요 패스가 먹여줘야 돼, 조규성한테. 그리고 이걸 조규성이 이렇게 받으러 나오면서 이 패스가 한번 들어갔다가 상대가 끌려 나오고 다시 이강인이 공이 받으러 왔을 때 요 볼이 들어오면 이때 일어난 요 균열된 자리에 손흥민이 침투를 가져가고 황희찬이 뛰어들어갈 때 사실 여기서 이 이강인의 두 번째 킥이 더 빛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어, 여기서 사실 이런 두 번째 킥이 들어가야 더 완벽한 찬스들이 나는데 오늘 전반 초반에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기회들이 나왔을 때 우리 선수들이 다 뛰어들어가고 있었어. 그러니까 이강인의 킥도 좋은 것도 알고 이강인의 뭔가 이런 여기서 킥이 너무 환상적이고 크로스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 뛰어들어가면서 뭔가 여기서 조규성 머리 맞추고 떨어지는 걸 이제 마무리하겠다라는 느낌을 줬었죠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조규성이 머리 맞추고 뛰어들어오는 거 이지성이 골 넣었을 때도 그게 이제 득점으로 이어지기도 했고요. 근데 이게 이제 상대성이라고 바라볼 수 있겠지만 상대가 조금 더 강한 상대, 상대가 이런 데서 공을 땄을 때 카운터택을 칠 수 있는 상대라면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넣는 이 패스가 결국 상대 수비수가 공을 따게 되고 이 상대 수비수가 공을 땄을 때 상대 미드필더라든가 상대 윙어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선수들이라면 이 밀고 나오는 장면이 나오게 된다면 아무리 우리가 김민재 보유국이라고 해도 막기가 힘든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경향이 생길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전반 초반에는 아쉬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쉬운 점 중 하나는 오늘 황인범이 이 수비형 미드필드에서 경기력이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들, 우리가 항상 원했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, 저는 옛날부터 이제 그냥 황인범 수미로 쓰자. 어차피 아시아 무대에서 황인범만한 미드필더가 없고 아시아 무대에서는 우리가 대부분 걸어 잠근 상대를 경기를 할 텐데 굳이 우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를 기용할 필요가 있을까? 이게 월드컵이라면 다른 이야기지만 아시안컵까지는 일본을 제외하고는 우리나라를 견딜 수 있을 만한 팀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황인범 선수를 수미에 쓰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꾸준히 해왔잖아요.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황인범이 이제 들어왔는데 이 들어온 것 자체가 조금 놀랍긴 했습니다. 근데 황인범이 오늘 굉장히 잘했어요. 이강인이 여기서 반대전환 됐을 때 이강인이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거 보고도 한 번에 갈라주려고 했고 패스미스가 있긴 있었지만 이런 플레이도 볼 수 있었고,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이강인 쪽에서 설영우한테 공이 들어간 다음에 이강인 쪽으로 이제 공이 갑니다. 그럼 이재성이 이런 데 있고 뭐 손흥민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기서 공이 황인범에게 이렇게 이어져요. 그러면 황희찬이 이렇게 벌려있는 상태에서 이 이기제의 이 타이밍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기제 선수가 뭐 잘한다 못한다 이런 근본적인 걸 따지려는 게 아니라 황희찬이 사이드에서 일 대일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좋고 황인범이 여기서 어쨌든 간에 갈라주는 패스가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좀 확실한 움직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. 어떤 움직임이냐, 예를 들어 이기제가 여기서 아예 그냥 갑자기 이 공이 딱 황인범에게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기제가 그냥 이걸 뛰는 거예요. 이렇게 언더래핑을 띄워주면 여기서 황인범이 요 패스를 볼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이기제 선수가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걸 보고 황인범 선수가 패스를 딱 넣어주면 이기제 선수가 여기 들어가서는 요걸 그냥 논스톱으로 톡 놔주면은 조규성의 쉬운 헤딩골이 나올 수 있는 장면도 생긴다. 이기제가 이렇게 뛰어들어가게 된다면 이 십 번 선수가 끌려가고 십사 번 풀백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황희찬이 살짝 벌렸다가 이렇게 나오면서 공을 받게 되면 여기서 황희찬이 자유롭게 공을 잡을 수 있고, 그럼 여기서 이기제가 다시 롤링아웃 하게 되면 풀백은 이기제 따라갈 수밖에 없고, 이제 늦게 황희찬에게 나오는 장면이 나온다면 황희찬이 안으로 드리블 치고 들어가면서 여기서 갑툭튀하는 손흥민이랑 순간적으로 이 대일 돌려치기를 통해서 요 빈 공간을 공략해서 황희찬의 왼발 슈팅, 그리고 골키퍼가 맞고 나오면 조규성, 이재성, 이강인이 뛰어들어가면서 세컨볼을 주워 먹을 수도 있고. 어 근데 저런 부분이 안 나왔다라는 게 저는 아쉬웠어요. 아니면 이기제 선수의 이런 하프 스페이스 침투가 애매하다라고 하면은 공이 황인범에게 딱 이강인으로부터 투입이 됩니다. 오히려 황희찬이 여기서 이걸 띄워주는 거예요. 이렇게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띄워주고 이기제가 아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오버래핑식으로 돌아나가주면 황희찬이 뛰는 걸 보고 또 황인범이 툭 찍어서 줄 수도 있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뛰었을 때 결국 끌려가게 된다면 이기제 나가는 걸 보고 이기제한테 차라리 이런 넓은 공간에서 조금 더 이기제 선수는 여기서 올리는 크로스보다 여기에 들어갔을 때 차라리 이렇게 감아가지고, 아시아 무대에서 키가 큰 조규성이니까 이렇게 감아가지고 차라리 길게 올리는 크로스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면 더 황희찬도 살고 이기제도 살고 이런 장면이 나올 수가 있는데, 오늘 경기에서 진짜 전반전 보시면 아쉬웠던 장면이 황인범에게 이렇게 볼이 들어갔을 때 이기제 선수가 딱 여기까지만 가니까 어떤 장면이 일어나냐면 황희찬 주기도 애매하고 이기제 주기도 애매한 거야. 왜? 상대가 이렇게 잡아버리니까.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서 결국 이기제가 이렇게 내리면 결국 이 공이 들어가고 여기서 황희찬에게 공이 들어가면 더 어려운 이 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끌고 들어가서 황희찬이 일 대 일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황희찬에게 이 대 일 상황이 놓여졌다. 그래서 요런 게 좀 아쉬웠다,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이기제가 공격 성향이 아닌 뭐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뭐 다 있겠죠. 근데 황희찬이 공격적인 성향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기제가 공격적인 성향의 선수가 아니면 그냥 뛰게 만들어주고 끌려가게 된다면 어차피 여기 김민재랑 황인범이랑 정승현이 커버해주면, 그리고 만약에 이강인이 여기서 볼 넣어줬다고 치면 이강인이 일로 들어와주고 설영우가 안에 들어가주면 여기서 황희찬이 일 대일을 걸다가 손흥민이랑 주고받다가 잘린다고 한들 싱가포르가 여기서 이거 밀고 나오면서 골 넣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. 어, 이게 오 대 영으로 이겼는데 또 문도그 뭔 또 아쉬운 소리하고 앉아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정리가 더 잘 된다면 이거는 오 대 영이 아니라 구 대 영, 뭐 십 대 영도 날 수 있었던 경기였다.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게 지금 이강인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이 히히라든가 이강인이 미친 개인 능력을 통해서 모든 찬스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어느 팀이든지 간에 이 에이스 선수가 활약을 해야지만 이기는 것도 맞아요. 근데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분명히 안 나오는 경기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랬을 때 답이 안 나와. 그래서 이 황희찬 쪽도 이 혈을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강인 쪽에서 이 혈이 지금 뚫리고 있는데 이강인이 분명히 이 히히 하는 게 안 통하는 날도 있을 거고요. 이강인 선수가 여기서 넣는 킥들이 다 길거나 짧아서 카운터택을 당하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넣는 볼들이 잘 들어갔지만 그 잘 들어가지 않은 상황에서도 한 번씩 이강인이 이런 지역에 들어갔을 때 이런 장면 나왔잖아요. 여기서 조규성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으면은 이렇게 톡 찍어가지고 조규성 주고 이강인이 이렇게 돌아 들어가려고 했던 장면에서 이 킥들이 짧으면서 상대가 땄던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왔거든요. 그럼 상대가 이런 데서 이 공을 땄을 때 오늘 계속해서 우리가 좋은 장면이 나올 수 있었던 건 이런 장면에서 패스가 연결이 돼서 이 상대방이 좋은 공격을 가져가게 된다면 우리나라가 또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계속 안 나오다 보니까 내려가는데 힘을 빼게 돼요. 이렇게 수비하는데 힘을 빼다 보면 이강인의 이 히히라든가 이런 게 실제 오늘 나온 것만큼 강팀을 만났을 때 많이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거죠. 이 패스가 안 들어갔을 때 잘렸을 때 카운터택을 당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만큼 체력을 빼야 되고 수비하는데 그만큼 수비하는데 체력을 빼게 된다면 이 히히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걸 우리가 바라봤을 때는 다른 방법도 필요할 것 같다. 그래서 이 황희찬 쪽이 더 살아나는 것도 한 가지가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와 어떻게 하면은 이강인에게 좋은 아이솔레이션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가 현재 우리나라 대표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경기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건 뭔가 우리나라의 플레이메이커가 지금까지 손흥민 선수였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완전히 이제 이강인 체제로 넘어간 것 같고요. 손흥민 선수는 오히려 부담을 더 덜고 그냥 공격을 더 집중하면서 득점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 생긴 게 아닐까. 이강인이 이렇게 플레이메이커가 됐다는 거는 오히려 손흥민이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피에스지에 갔을 때 기대했던 게 이강인이 공 잡았을 때 뛰어들어가는 음바페 보고 넣어주는 패스를 음바페가 뛰어들어가면서 마무리하는 걸 우리가 기대했는데, 반대로 보면은 이제 상대가 지금 오늘 라인을 많이 내려앉아 있었지만 상대가 이렇게 라인을 많이 올리고 있는 팀을 상대로 우리가 경기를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이제 조규성을 쓰는 이유는 바로 이런 거죠. 조규성 선수가 이런 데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라인을 끌고 나올 때 이강인이 뒷공간에 넣어주는 걸 손흥민이 뛰어들어가면서 마무리할 수 있는 장면을 만드는 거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이 여기에 지금 안 들어온 선수가 홍현석도 있고요. 양현준도 셀틱에서 요즘 잘하고 있으니까 양현준도 이제 또 들어올 수 있고 언제든지 이 팀에, 그리고 그 외에도 이한범도 있고 정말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진짜 벤치까지도 다 해외파 선수를 넣을 수 있을 만큼 우리나라 현재 스쿼드가 너무나도 좋다. 진짜 탈아시아다. 진짜 우리나라가 아시안컵을 이기기 위해서 아시안컵을 우승하기 가장 좋은 적기이지 않나. 이번에 아시안컵을 우승하지 못한다면 언제 진짜 또 할 수 있을까, 이런 생각이 정말 더 계속해서 드는 경기다. 그리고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뭐 황의조 선수를 살려야 되는 것도 맞고 오현규 선수를 더 기용해주는 것도 맞고 이런 것도 있는데, 저는 오늘 조금 아쉬웠던 건 우리가 이 대 영이 되고 삼 대 영이 됐을 때 손톱 활용을 안 해봤다는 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이순민 카드를 넣고 막 이런 카드들도 넣는 거 다 좋은데 오히려 조규성 카드로 해서 손흥민 공미를 좀 봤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, 여러분들이 흔히 기대하시는 플랜 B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다른 건 아닌데, 상대가 분명히 전방 압박을 치는 팀도 있을 거고 상대가 강하게 전방 압박을 나오면서 뛰는 팀들도 있다고 저는 볼 거예요. 아시안컵에서 충분히. 왜냐면 일본이 됐든 이란이 됐든 때에 따라서는 뭐 다른 팀들이 전방 압박을 치는 장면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그럼 그럴 때 손흥민 선수를 원톱에 넣어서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을 뛰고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 이재성과 황인범과 그 다음에 홍현석이 됐든 혹은 자구형이 됐든 또 다른 선수 한 명이 들어오면서 쓰리 미드필드 체제로 가져가면서 가져가는 활동량을 한번 봐보는 것도 재밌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요런 거를 테스트할 때 우리가 막 영 대 영일 때 테스트하고 막 지고 있을 때 테스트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홈이고 이 대 영이고 삼 대 영이고 상대방이 우리나라를 공격하는 장면이 거의 안 나오는 이 시점에서 테스트하기 딱 좋지 않았나. 그래서 손톱을 한번 이럴 때 조금 기용을 해보면서 또 다른 매력을 한번 확인해보는 것도 괜찮은 플랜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게 조금 시도해보지 않았던 거는 개인적으로 아쉽다. 이거를 뭐 클린스만이 아쉽다, 클린스만이 잘못했다 이걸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절대 억까지 않습니다. 스만이 형은 어쨌든 오늘 잘했어요. 싱가포르한테 뭐 당연히 대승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지만 축구에 당연한 건 없고, 전반전 우리가 삼십 분 동안 골 안 들어가고 삼십 분 동안 우리가 좀 고전했던 걸 바라보면 여러분들 축구라는 게 공은 둥글고 진짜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또 오늘 경기를 통해서 반대로 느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삼 대 영이 됐을 때 손흥민을 빼고 이강인을 빼서 체력을 그냥 휴식을 준다던가, 애초에 발목도 아파했고 손흥민 계속 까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럴 때 손흥민, 이강인을 조금 휴식을 주는 선택을 한다든가, 그게 아니라면 손톱을 기용하면서 뭐 이강인을 우측 윙이 아닌 뭐 공미로 넣고 우측 윙에 차라리 직선적인 선수로 한번 넣어서 좀 변화를 가져가 본다든가 한번 꽈보는 플레이도 가져갔으면 괜찮지 않았을까. 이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오늘 이겼지만 상대가 우리랑 대등한 팀이라고 붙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만약에 상대가 일본이거나 아시아권으로 얘기하지 않고 상대가 멕시코라든가 아니면 뭐 콜롬비아 혹은 미국, 캐나다 이런 팀들이랑 우리가 붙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이런 팀들이랑 우리가 붙었을 때 분명히 엄청난 중원 싸움이 일어나게 돼요. 그럼 미친 중원 싸움이 일어나게 된다면 손흥민 공미에서의 중원 싸움은 저는 우리가 많은 이점을 가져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공미 손흥민으로 우리가 되게 재미를 보기보다는 손톱으로 재미를 보면서 오히려 손흥민이 전방 압박을 빠르게 치고 토트넘에서 하는 것처럼 미친듯이 나가게 만들면서 미드필더들이 세 명이 뛰면서 차라리 진짜 왕성한 활동량으로 미드필드 개싸움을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약팀이랑 뛰거나 우리랑 비슷한 팀들이랑 뛰거나 우리보다 조금 이런 상대랑 뛸 때 뭐 조규성의 손흥민 공미도 괜찮지만 사실상 손흥민 선수 자체가 수비적으로 내려오기보다는 윗지역에 있을 때 더 위험한 선수고 공격적인 선택을 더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잘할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손흥민을 공격수로 올리고 좀 더 미드필드 보강을 한번 해보는 실험도 해봤으면 재밌지 않았을까. 그래서 그냥 한번 보고 싶다. 중국전에서라도 한번 봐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뭐 클린스만은 여러분들 저는 스탠스는 확실해요. 저는 클린스만 감독님을 개인적으로 막 좋아하진 않아요. 제 취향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추구하는 감독님의 그런 모습들은 아니에요. 허나 뭐 최근 경기들에서 사우디 경기를 기점으로 해서 많은 경기들을 이기고 있고요. 스마니 형이 어쨌든 간에 잘하고 있는 거죠. 뭐 지금 이거 어떻게 비판합니까? 스마니 형이 잘하고 있어요. 제 마음에 안 들 뿐이지만 어, 스마니 형이 잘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바라보는 스마니 형의 공통점은 있습니다. 누구랑 있냐? 전 슈틸리케랑 있다라고 봅니다. 슈틸리케 시즌 투다. 그거 확실해요. 근데 슈틸리케 시즌 투인데 멤버가 더 화려해졌다. 그냥 우리나라 멤버가 지금 미쳤다. 그래서 슈틸리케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슈틸리케도 아시안컵 결승전을 갔습니다. 무실점으로 갔어요. 결국 소리아 같은 공격수 없어서 졌다와 함께 대한민국을 떠나게 됐는데 과연 이 클린스만 감독님은 호텔 예약을 결승전까지 해가지고 결승전까지 호텔에서 머물면서 아시안컵을 과연 우리나라에 오십 몇 년 만에 들고 들어오게 될지, 아니면은 클린스만 감독님이 본인이 인터뷰한 대로 달나라로 가게 될지, 이게 정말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문도그의 머리가 날아갈지 문도그의 머리가 그대로 있을지 어 요것도 또다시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. 근데 그거는 확실합니다. 저는 우리나라 이 선수단 스태프가 너무나도 좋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지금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이 멤버가 너무나도 짱짱하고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굳이 승만이 형이 뭐 또 이상한 소리를 하든 승만이 형이 또 뭐를 하든 굳이 승만이 형을 이제 비판은 안 하려고 합니다. 어 그냥 지켜보기로 했고요. 우리나라 선수들을 응원한다는 마음으로 아, 아시안컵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내 머리 그냥 밀게 되더라도 저는 아시안컵 우승하는 걸 꼭 보고 싶기 때문에 선수들을 응원한다는 마음으로 좀 응원을 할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요. 오늘 경기에서 사실 조금 보여줬던 수비적인 아쉬움은 저는 있어요. 수비적인 아쉬움이 뭐가 있었냐면 뭐 김민재는 워낙 단단했지만 설영우가 됐든 정승현이 됐든 이 우측에서 한 번씩 이 팀이 밀고 나올 때 굉장히 쉽게 뚫리는 장면들이 은근히 좀 나오긴 나왔거든요. 조금 아 이런 장면에서 정승현이 이렇게 태클하는 거 보고 너무 쉽게 벗겨지는구나 라는 장면들이 조금 나왔었어요. 근데 그 다음 장면이 뭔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위협을 안 받은 것 뿐인데 이 수비 라인이 과연 우리가 단단한가 라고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단단하다고 느껴지진 않아요. 우리가 미드필더진 정말 좋고 공격진 정말 좋은데 이 수비 포백을 봤을 때 김민재 선수를 제외하고는 어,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게 말레이시아 리그에 가서 아챔에서 조호르 만나면 그냥 사정을 헤매는 라인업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 수비에 대한 불안감이 많이 있다라고 느껴져요. 우리가 오 대 영으로 이기고 지난 경기 뭐 육 대 영으로 이기고 막 이렇게 이긴다고 한들 상대들이 뭐 약했던 것도 냉정한 평가하고 우리의 이 수비진에 대한 전술적인 부분을 좀 보지 못하는 게 가장 아쉬웠다. 우리가 벤토를 볼 때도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수비적인 부분이었어요. 야, 이거를 전방 압박을 하냐, 이거를 왜 내려서냐, 여기서 왜 수비수들이 이렇게 수비하냐, 이게 벤토에 대한 아쉬움이었지. 우리가 벤토의 공격을 보면서 혹은 빌드업을 보면서 의문을 많이 갖진 않았었잖아요. 월드컵 바로 직전에만 갑자기 막 이강인을 안 쓰게 되면서 그 된 거지. 그걸 제외했을 때는 벤토의 가장 항상 문제는 수비적인 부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야, 과연 이 팀의 수비적인 부분이 언제 우리가 제대로 봐볼 수 있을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왜 궁금하냐면 최근 경기들에서 우리가 사우디랑 경기를 했고요, 웨일즈랑 경기를 했고요, 그 다음에 베트남이랑 경기를 했고 튀니지랑 경기를 했는데, 그 다음에 오늘 싱가포르랑 하고 중국이랑 경기를 하는데 이 여섯 경기에서 수비적인 거를 볼만한 경기가 없었어요. 냉정하게. 튀니지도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튀니지가 뭐 잘하는 팀이고 정말 잘 나가는 팀이다라고 하는데 메브리가 주전 공격형 미드필드 십 번으로 나오는 거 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벤치 앉아가지고 항상 경기만 보고 있는 친구예요. 얼마나 튀니지의 공격력이 약한지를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반대로 장면이거든요. 근데 그런 장면들에서도 우리가 튀니지한테 위험할 뻔한 장면들은 나왔었다라는 거죠. 뭐 축구가 당연히 위험한 장면들은 나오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대가 공격력이 우리나라만큼 강한 팀을 만나게 됐을 때 과연 이 포백이 견고하게 견뎌줄 수 있을지, 이거에 대한 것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스마니 형이 과연 수비적인 정리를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인가, 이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. 그냥 아시안컵에서 일본 이기냐 못 이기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결승전에서 그냥 전설의 멤버 대 전설의 멤버로 한번 뛰어봤으면 좋겠다.